백제 익산 미륵사지 석탑, 국보 11호, 금제 사리 봉안기 및 금동제 사리호 발견. 백제 무왕대에 창건된 미륵사에 위치한 탑, 목탑 양식이 반영됨. 최근 200년간의 작업 끝에 수리를 마침. 백제 부여 정림사지 5층 석탑, 국보 9호, 백제의 대표 석탑, 미륵사지 계승, 목탑의 구조를 석재로 표현하고 있는 석탑. 1층 탑신에는 백제 멸망 후 당의 장수 소정방이 쓴 글이 새겨져 있음. 평제문, 신라 경주분황사 모전 석탑, 국보 30호, 돌사자상 플러스 인왕상, 돌을 벽돌 모양으로 다듬어 쌓음. 모전 석탑, 통일신라 경주 불국사 다보탑, 국보 20호, 이영 석탑, 통일신라 경덕왕 때 창건된 불국사의 동쪽 탑, 통일신라의 기존 석탑과 달리 독특한 양식이 특징. 통일신라 경주 불국사 3층 석탑 석가탑, 통일신라 경덕왕 때 창건된 불국사의 서쪽 탑, 통일신라의 전형적인 석탑 양식을 갖추고 있음. 내부에서 무구정 광대다란 이경이 발견됨. 통일신라 감은사지 3층 석탑, 국보 112호, 통일된 세 국가의 힘찬 건설 의지 호국적, 만파식적 설화 배경지, 이중 기단 플러스 3층 석탑, 통일신라 화순 쌍봉사 철감선 사승탑, 철감선 사도윤의 사리를 모신 팔각 원당형의 승탑, 신라 하대 선종의 유행과 깊은 관련이 있음. 발해 영광탑, 중국의 영향을 받아 벽돌로 만든 전탑 벽돌탑, 무덤 위에 벽돌로 탑을 쌓는 발해만의 독특한 양식으로 제작됨. 고려 경천사지 10층 석탑, 고려 후기의 원의 영향을 받아 개성에 세워진 석탑, 일본에 강탈되었다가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됨. 조선 서울 원각사지 10층 석탑, 조선 전기인 세조 때 건립된 탑, 고려 경천사지 10층 석탑과 원나라 탑양식의 영향을 받았으며 화려한 조각이 돋보임. 고구려 금동 연가 7년명 열애 입상, 국보 제119호, 북조 영향, 1963년 7월 경상남도 의령에서 출토, 광배의 뒷면에 연가 7년명이라 새겨져 있음. 강인하고 격렬한 불상 양식은 고구려적인 새로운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는 대표적인 불상. 백제 서산 용현리 마애 여래 삼존상, 국보 제84호, 남조 영향, 절벽의 조각 마애든 불상, 백제의 미소라고도 불림. 통일신라 경주 석굴암 본존불. 석굴암은 신라 경덕왕 10년 751에 김대성이 창건을 시작하여 혜공왕 10년 774에 완성하였으며 건립 당시에는 석불사라고 불렀다. 고려 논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 국보 323호, 고려 광종의 명으로 968년경 승려 해명이 제작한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석불. 고려 초기의 불상으로 은진미륵이라고도 불림. 호족들의 지원을 받아 지방색이 드러남. 파격적이고 대범한 미적 감각을 담고 있음.